안녕하세요. 마음의 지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혹시 누군가와의 관계 속에서 내가 마치 혐오스러운 존재가 된 것 같은 깊은 모멸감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단순한 미움이나 싫어하는 감정을 넘어 상대방이 나의 존재 자체를 역겨워하고 경멸하며 받아들일 수 없는 벌레처럼 취급하는 듯한 느낌 말입니다. 만약 그런 끔찍한 경험을 하셨다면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상처받은 마음을 어루만져줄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자기 자신에게 도취된 사람들, 즉 나르시시스트가 왜 가까운 사람을 그토록 경멸적으로 대하는지, 그리고 그들의 잔인한 공격 속에서 어떻게 나 자신을 지키고 존엄성을 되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우리는 세 가지의 실제 사연을 통해 그들의 심리를 파헤치고 여러분이 나아갈 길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한 분께서 이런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제 인생의 나르시시스트는 저를 혐오스러운 존재로 여기는 것 같았어요. 제가 어떤 의견을 내면 그는 이렇게 말했죠. 대체 그런 생각은 어디서 나온 거야? 그러고는 잠시 제 말을 들어주는 척하다가 이내 제가 어떻게 행동하고 말했어야 했는지에 대해 장황하게 설교를 늘어놓았습니다. 그렇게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는 태도는 정말이지 끊임없이 반복됐어요. 결국 그는 저를 무너뜨렸습니다. 제가 아직 정신병원에 있지 않은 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는 분명 저를 그곳으로 천천히 몰아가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조금씩 힘을 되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짧은 사연 안에는 나르시시스트가 사용하는 거의 모든 심리적 학대 기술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대체 그런 생각은 어디서 나온 거야? 라는 말, 이것이 바로 가스라이팅입니다. 상대방의 현실 감각과 판단력을 교묘하게 조작해서 결국 스스로를 의심하고 불신하게 만드는 악랄한 정신적 학대죠. 당신의 생각을 비정상적이고 이상한 것으로 치부하며 당신의 정체성을 흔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시 다정한 척하다가 돌변해 비난을 퍼붓는 행동. 이것은 한국인들에게 매우 익숙한 병 주고 약 주기 방식의 조종술입니다. 희미한 희망을 주었다가 다시 절망으로 밀어넣는 것을 반복하며 피해자가 관계를 쉽게 끊어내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일종의 러브바밍과 위협을 교묘하게 섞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 바로 권력입니다. 그들은 당신을 무력하게 만들므로써 스스로가 강력하다고 느낍니다.
나르시시스트의 내면은 사실 지독한 불안과 열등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과거에 받았던 상처, 수치심, 통제 불가능했던 상황에 대한 공포가 그들을 지배하고 있죠. 그래서 그들은 건강한 방법으로 내면의 문제를 해결하는 대신 타인을 지배하고 통제함으로써 자신의 힘을 확인하려 합니다. 그들에게 관계란 사랑과 교감의 장이 아니라 반드시 이겨야만 하는 전쟁터와 같습니다. 당신을 깎아내리는 것은 그들이 올라서기 위한 가장 손쉬운 방법일 뿐입니다. 두 번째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더 깊은 고뇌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 춥고 잔인하며 끔찍하게 학대적인 관계에 그토록 오래 머물렀다는 사실만으로도 저는 충분한 죄책감과 수치심을 느낍니다. 그가 저를 그토록 사랑한다고 말했기에 언젠가는 변할 수 있을 거라 희망했던 게 그렇게 잘못된 일이었을까요? 제 결혼 서약을 진지하게 지키고 싶었던 것이 그렇게 끔찍한 일이었을까요? 또 한 번의 이혼을 원하지 않았던 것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일이었던가요? 이 사연은 듣는 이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합니다. 이 여성분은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관계를 지키려 했고 약속의 무게를 소중히 여겼으며 더 이상의 실패를 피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에게 상대방의 이런 선한 의도와 책임감은 존중의 대상이 아니라 이용하기 가장 좋은 약점에 불과합니다. 그들은 당신의 필요, 특히 안정적인 관계를 향한 갈망을 귀신같이 알아챕니다. 그리고 그것을 미끼로 당신을 올가맵니다. 너를 사랑한다는 말은 진심 어린 고백이 아니라 당신을 자신의 통제하에 두기 위한 주문과도 같습니다. 그 사랑에는 언제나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해야 한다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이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공급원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당신이 자신보다 아래에 있기를 원하고 자신이 우월한 위치에 서기를 원합니다. 만약 당신이 그 계획에 따르지 않으면 그들은 당신이 마치 배신자라도 된 것처럼 온갖 비난과 경멸을 퍼붓습니다. 혐오스럽다는 뜻의 영어 단어 repugnant의 어원은 라틴어 pugnare, 즉 싸우다에서 왔다고 합니다. 이 어원은 나르시시스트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과 끊임없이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의견, 당신의 감정, 당신의 존재 자체에 맞서 싸우며 승리하고 정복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이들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마지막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미친 질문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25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후에 어떻게 하면 스스로를 존중하며 바로 설 수 있을까요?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은 결코 미친 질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만약 당신의 질문이 이상하게 들릴 것이라고 생각했다면 그것은 아마도 오랫동안 당신의 생각을 묵살하고 통제해온 누군가가 당신의 마음에 심어놓은 거짓말일 가능성이 큽니다. 수십 년간 이어진 경멸과 무시 속에서 무너진 자존감을 다시 세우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여기 당신이 내면의 힘을 되찾기 위해 내디딜 수 있는 몇 가지 중요한 단계가 있습니다. 첫째, 철저한 객관성을 되찾아야 합니다. 그들이 당신에게 퍼부었던 모든 경멸적인 말과 행동은 당신에 대한 진실이 아니라 그들 자신에 대한 해설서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평화롭고 만족하며 사랑이 가득한 건강한 사람은 절대 타인을 그런 식으로 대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쏟아낸 독은 그들의 내면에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이지 당신이 그 독을 받을 만한 존재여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이 내 인생에 없었더라도 그는 다른 누군가에게 똑같이 행동했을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결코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둘째, 나만의 핵심 가치를 다시 세워야 합니다. 그 사람의 기준이 아닌 당신의 기준으로 건강한 삶을 다시 정의해보세요. 종이를 꺼내 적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나에게 존엄성이란 무엇인가? 존중이란 무엇인가? 건강한 관계란 어떤 모습인가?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진실함, 친절함, 공감 능력, 자유로운 선택권. 당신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치들을 명확히 하세요. 이것이 당신이 앞으로 나아갈 길을 비춰줄 등대가 될 것입니다. 셋째, 그 가치를 실생활에 적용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제 당신이 정립한 건강한 가치들을 일상 속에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당신에게 비이성적인 비난을 퍼부을 때 예전처럼 변명하거나 스스로를 자책하는 대신 당신의 핵심 가치인 존엄성을 떠올리는 겁니다. 나는 나 자신을 존중한다. 나는 이 무의미한 비난에 나를 방어할 필요가 없다. 라고 마음속으로 되뇌는 것이죠. 시간 단위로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오전 10시부터 11시까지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내면의 존중감을 지킬 것이다.
이렇게 작은 성공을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그와 나를 분리해야 합니다. 당신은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할 책임이 없습니다. 그가 당신을 혐오스럽게 여긴다 해도 그것은 그의 내면에 혐오가 가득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명심하세요. 그것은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혼란과 당신의 진실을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함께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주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누군가 당신을 혐오스럽다고 말하거나 그렇게 느끼게 만들었을지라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혐오스러운 존재가 결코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깊은 상처를 가진 영혼을 만났을 뿐이며 이제는 당신 자신의 진실을 찾아 떠날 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를 통해 비슷한 아픔을 겪고 있는 다른 영혼들에게도 이 영상이 닿을 수 있도록 온기를 나눠주세요. 그리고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당신의 마음을 단단하게 지키는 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당신이 내면의 평화를 되찾는 그 숭고한 여정을 진심을 다해